하나도 이상하지 않는 마인크래프트 시작하기 클릭. 이곳의 규칙은 간단해요. 그저 다음 방을 넘어가기만 하면 모든 게 해결돼요. 어, 첫 번째 방부터 쭉 자유롭게 풀어보세요. 아까 차가운 걸음이 있었어가지고. 와우, 금방 푸셨네요. 잠깐만, 이거 뭔가 좀 함정이 있을 것 같은데. 예? 아, 오케이. 이건 좀 뻔하셨네. 음, 하지만 난 다 돌파할 수 있다고. 예? 아니, 이게 무슨... 네? 오케이. 이건 좀 뻔하셨네. 음, 하지만 난 다 돌파할 수 있다고. 아니, 잠, 잠깐만요. 스, 선생님. 네? 안 아파. 예? 이상한데요? 하나도 아니, 이상한 건 아닌. 조약돌 들고 클릭. 네? 네? 내 조약돌 어디감? 뭔가 좀 잘못됐는데? 아, 이거 계속하면 이렇게 변하는 건가? 아, 이렇게 돌리면 조약돌이 되는구나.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한 건가 보네요. 어, 이제 의심이 돼, 그냥. 어, 뜨거운 가루는? 안 뜨거웠니? 음, 짧긴 한데 진짜 그냥 말 그대로 너무 이상했어요. 네. 오늘은 이제 하나도 이상하지 않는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. 김영원님의 맵입니다. 자, 일단 들어왔는데 이런 게 있는데 이건 눈이겠죠? 어, 근데 화면에 그 소리가 안 끼네요. 이거 뭐야? 마그마 블록. 어? 마그마 블록. 어? 아! 벽돌은 뭐지? 뭔가, 어? 뭐 이상해. 뭐가 있는 건가? 얼음 블록. 용암. 용암은 아픈... 저, 저, 잠시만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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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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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무튼 이상한 거라도 용암은 아프긴 아프다. 물 없는데 스탕, 물이 없는데 스탕수가 <laughs> 설치가 됐는데요, 저기요? 아니, 에, 김영원님 이거 이, 이 맵은 도대체 뭐지? 어, 버튼이 있네요. 예, 예, 버튼 또 떠 있네. 뭐, 뭐. 잠깐만요, 여러분. 이 대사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? 네? 네? 어? 어? 어, 잠깐만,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된 상황이야?